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봄도 다가오니까 여러분들 이사철 빨리빨리 준비하셔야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여드릴 집은 지금 뒤에 픽창 보이시나요? 진짜 개방감이 너무너무 좋게 나온 집이에요. 금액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억 삼천이고요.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 경기도 여주시 북내면에 나와 있습니다. 북내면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약간 이질감이 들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여주를 정말 매일같이 제 집처럼 다니는 제가 느끼기에도 약간 이질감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 조금 여주에서도 너무 시내권이랑 멀지 않아? 너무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동양평 너무 옆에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악 천송동 바로 지나서 있는 초입 북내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악 천송 현암동 지구까지 자차 칠, 팔 분 내외면은 모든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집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 정말 너무너무 크게 잘 나와 있는데 나는 방 굳이 많이 필요 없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에 토지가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바로 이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은연중에 다 얘기해버렸어요. 그죠? 대신에 안 한 게 뭐냐면 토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평이고요. 알땅만 백이십사 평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이 연면적이 일, 이 층 합쳐가지고 삼십칠 평인데 토지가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바닥 평수가 남아요. 외부에다가 뭐 다른 가설치물을 설치하셔도 되고 남은 토지를 조금 더 활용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 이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는 제가 어느 정도 조금은 설명드렸는데 정확히 지금 여주 이마트, 이마트까지는 차로 한 십이 분 정도 이동하셔야 되고요. 여주역까지는 십육 분, 그러면 여주시청까지도 약 십육 분 정도 동일하게 이동하셔야 됩니다. 신도시 인프라를 이용하시려면 차로 한 칠, 팔 분 내면은 모두 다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편하지 않게 실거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에는 도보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원마을이 이미 여기 주변에 형성이 여러 군데가 되어 있고 주택이 굉장히 좀 밀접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 이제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왔다 갔다 이동하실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반시설 같은 경우에는 벌크 엘피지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를 이제 이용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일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여기는 에이엘씨 구조로 지어진 주택이에요. 이제 경량 기포 콘크리트 블럭인데요. 블럭에 들어가는 에이엘씨 이제 공법이라고 하는 거죠. 그 블럭을 에이엘씨 공법으로 만들었다. 근데 이게 왜 좋냐면 단열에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화재에 좋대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요새 새로 이제 신소재로 각광받고 있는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생소하죠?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은 어떻게 내부가 이루어졌는지 외부가 어떻게 됐는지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홈지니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홈지니 출발하도록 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마을이 형성된 곳 안에 전원마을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여섯 채가 지어졌습니다. 여섯 채가 지어져 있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뒤쪽에 있는 집인데 이 아이고요. 그다음에 왼쪽에 여기 지금 파벽 보이시죠? 컬러가 베이지 컬러. 약간 베이지 컬러 톤인 것 같은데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오억 이천인데요. 따끈따끈하게 금방 이제 완공이 됐습니다. 오늘의 집은 끝집이에요. 단지 내 끝집. 들어오시면은 도로에서 바로 우측으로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아직 준공 전이잖아요. 준공 전이기 때문에 주차 라인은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주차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려져 있지 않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차가 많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시멘트가 쳐진 이곳 같은 경우에는 다 주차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두세 대는 거뜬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오, 뒷마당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보일러실 따로 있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 준공 나면은 이제 다시 마무리 해주신대요. 그리고 뒤에 창고가 여기 계획관리 지역인데 지역이다 보니까 뒤쪽 공간 토지 활용 넉넉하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마당도 좋은 게 앞에랑 단차가 꽤 나요. 단차가 꽤 나요. 깊이가 안으로 뚝 떨어졌기 때문에 앞쪽이 그래도 가리는 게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돌아가면요. 여기가 이제 잔디마당이거든요. 네, 여기 아직 데크 마무리 안 된 점 데크 공사 해드릴 거고요. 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옆마당 공간을 잔디로 활용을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되게 특이한 게 저 아까 실내에서부터 보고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누워있어요. 나무가 약간 분재같이 <laughs> 옆으로 좀 누워있잖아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나무들도 이렇게 식재를 해주셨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우측은 잔디예요. 이 텃밭 필요하신 분들은 약간 걷어내시고 텃밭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여기 앞쪽에다가 여기 옆에 여기 화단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여기를, 여기를 텃밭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화단으로 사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도 텃밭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본인의 니즈에 따라. 그리고 한 개를 제가 더 설명을 드리자면 거기에 지금 펜스가 포함된 금액이 아니에요. 이제 개별적으로 펜스는 나중에 오셔서 추후에 시공을 하셔야 된다는 점 미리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약간 어플 이름 같네요. 오늘의 집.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엘씨 공법으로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설명드렸죠. 경량 기포 이제 콘크리트 에이엘씨 기법으로 지어진 주택이고요. 총 두 개 층을 사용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그레이톤에 이제 벽돌이 들어갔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셔야죠. 어마어마합니다. 거실 사이즈 꼭 보셔야 돼요. 들어가시죠.
저는 지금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어, 저 굉장히 특이했어요. 보통 들어오면은 신발장이 거의 다 화이트예요. 화이트 아니면 우드인데 여기는 지금 깔끔하게 필름지로 마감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총 신발장 네 칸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터치식 신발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에 띄움 시공은 없어요. 띄움 시공은 없고 끝에서부터 끝까지 지금 신발장이 들어와 있고 좌측에 차단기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바닥에 타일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림 제품의 사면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 집을 오늘 보고 무슨 느낌이었냐면 왜 기가 막힌데? 어, view가 진짜 끝내준다. 조금 더 오버하면 작살나죠? 네. 정말로 개방감이 좋은 집을 찾고 계셨던 분들, 나는 답답한 거 싫어, 진짜 탁 트인 거, 대신에 방 두 개만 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조명도 굉장히 특이해요. 약간 앤틱하죠. 앤틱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원래 다른 집 같은 경우는 여기 거실의 반이 이 정도가 거실인데 아예 우측까지 지금 통으로 지금 거실이 탁 트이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랑 거실은 지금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월 공간이 굉장히 멀어요. 야, 뭐 앞에도 통창, 옆에도 창, 뭐 지금 거실창 기준으로 향이 남동향 정확히 떨어지거든요. 팔 점 칠삼구 나옵니다. 거실까지 월까지 팔 점 칠삼구 나와요. 그런데 이거 티비를 얼마나 거 나와 보일까요? 저같이 좀 약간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한 칠십 인치 도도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그쵸? 아닌가요? 맞다고 좀 해주실래요? 예. <laughs> 예, 주방까지의 폭은 칠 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지붕이라 그래야 되나요? 천장, 천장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경사로 되어 있어요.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층고가 여기 창문 쪽에 있는 피스창이 있는 데가 제일 높고 주방 쪽으로 이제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가구 컬러가 굉장히 깔끔하게 모던한 스타일로 들어와 있어요. 컨셉 되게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어우, 창 어마어마 크죠? 너무 좋아요. 앞에 탁 트여가지고. 네, 그리고 피스창 같은 경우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런데 보통 피스창은 한 창으로 들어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외부나 내부 온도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추울 수도 있고 단열에 취약하는 점이 이제 픽스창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밖에도 창이 있고 안쪽에도 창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창이 아니라 단열적인 부분에도 좀 우수하고요. 지금 제가 아까 후레쉬로 이렇게 재봤거든요. 재봤는데 총 삼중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드렸습니다. 여기 부분이 이제 월이에요. 그 전체적으로 마감이 덜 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마감 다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이렇게 된 경우에는 그러면은 어디다 둬요? 쇼파?
아, 이렇게 가구 배치로 약간 공간을 분리하셔서 쓰셔도 되겠구나. 그럼 여기에다가 소파를 두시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보면은 그 엄청 큰 다이닝, 여기다 다이닝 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뭐 식탁 십 인용이나 팔 인용 이렇게 엄청 큰 앤틱한 그런 가구 이쁜 거 두시고 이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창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영림 제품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대면용 아일랜드 식탁 있잖아요. 주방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여기 이렇게 충전기, 네, 충전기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얘도 이 단인가? 얘는 일 단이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대면용 싱크볼 들어와 있고 삼성의 인덕션, 삼, 전기 삼구 쿡탑 들어와 있고 에리카 제품의 후드까지 들어와 있고요. 하부장이 없어요. 근데 하부장 같은 경우는 아까 지금 전실에서 보셨던 신발장이랑 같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통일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싱크볼 큰 거 있는 거 하나 확인하셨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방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거실 공간이나 그다음에 주방 공간도 굉장히 와이드하죠. 와이드한데 다용도실도 저도 보고 되게 놀랬거든요. 냉장고 요 자리 옆으로 뒤에 들어가시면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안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고요. 뭐 서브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두시고 여기 지금 바닥 여기도 따뜻한데요? 여기도 보일러 들어오나 봐요. 여기도 따뜻해요. 그리고 뒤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문이 있어요. 왔다 갔다 이제 뒷마당으로 하실 수 있는 문 이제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외부에 있으니까 오롯이 이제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만 찍고 싶어. 이제 방 보여드려야 돼요. 그쵸? 방 보러 가실게요. 여기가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 내부 계단이에요. 그리고 동선상 어, 방 먼저 보여드릴까요? 아니면은 방 먼저? 음. 지금 일 층에 욕실이 총 두 개가 있어요. 욕실, 게스트 욕실 하나, 그 다음에 그다음 메인 욕실 하나. 근데 여기가 지금 방인데요. 보시면은 똑같아요. 이렇게 붙박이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자 들어와 있고요. 아, 근데 전체적으로 에어컨이 없네요. 지금 에어컨이 없으니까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새로 이제 구비하시거나 이제 따로 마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로 넓이 같은 경우는 이 점 구삼 나왔고요. 사 미터 나왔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아까 거실 층고를 못 재드렸네요. 그쵸? 거실 층고는 자막으로. 자막으로? <laughs> 자막으로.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제 욕실 미닫이 문입니다. 욕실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오면 딱 변기가 저를 맞이하고 있네요. 그쵸? 우측에 보시면은 부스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통 턱이 이 아이는 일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 보통 턱이 이 정도로 높진 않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진짜 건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보면은 보통 샤워 부스 주택에서 많이 안 보는 부스예요. 이 부스 거기 가면 많이 있어요. 목욕탕.
음, 어떤 목욕탕?
이런 느낌. 사우나 가면 있잖아요.
아, 그래요? 사우나를 안 가서.
아, 안 가요? I'm dirty.
<laughs> 보스 아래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이 있는데 이 아이 이렇게 쓰시라는 게 아니고요. 이게 높이 조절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올리셔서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샤워기도 이렇게 있는 거 보셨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수압이 좋아요. 세면대랑 변기 아까 다 확인하셨고요. 창호 큼지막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더군다나 좋았던 거는 여기 와이드한 지금 저기 세면대예요. 여기다가 뭐 욕실 용품 다 두시고 그렇게 생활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여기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뭐 드라이어하고 관련된 제품들 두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거울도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세면대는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나머, 나머지는 지금 이노스, 지금 제품이 달라요. 여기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드하게 이쁘게 넣고 싶으셔가지고 이 제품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일 층에 나머지 공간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마무리가 조금 덜 된 부분 신경 쓰지 마세요. 마감 다 완벽하게 해드립니다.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뭐 게스트 욕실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냥 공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배치가 지금 또 샤워기가 있어요. 수전이랑 샤워기 다 완벽하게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아까 부부 욕실에서 안방 욕실에서 보셨던 거, 그러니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말고 이노스 제품 지금 똑같이 독이 들어와 있습니다. 젠다이도 끝에서부터 끝까지 확보되어 있고요. 거울도 디자인 아까 보셨던 욕실에서 보셨던 거랑 똑같습니다. 환풍기랑 그 다음에 환기창 다 마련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이제 딱 욕실에서 나오자마자 우측이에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 보시면 계단 및 창고예요. 거기에 보일러 밸브 지금 다 있거든요. 이 정도 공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휴지 같은 거 잔짐 쟁여놓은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못 들어가요. 그냥 조금 낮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층고 자막으로 안 재드리고 안 넣어드리고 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중간 부분 여기 조명 있는 데 쪽으로 갈까요? 요 정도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정도 높이 찍혔죠? 여기 삼 점 육칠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사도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쭉 되니까 여기 안쪽에 있는 창호 있는 피스창 있는 쪽은 이제 층고가 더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명이 굉장히 중간중간에 예쁘게 잘 들어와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실 건데 보시면 이렇게 안전바 있는 거 확인하셨죠? 예, 안전바 잡고 안전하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층의 구조는 굉장히 아담해요. 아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은 이제 바로 보조 싱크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어떻게 보면 보조 싱크대죠, 그죠? 전기 쿡탑 두 개 들어와 있는데 인덕션이에요. 하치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창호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우측에 지금 양방향으로 창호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싱크볼도 넉넉하게 들어와 있고 냉장고 한 대만 들어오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우측에 바로 욕실이에요. 우측에 바로 욕실.
동선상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아까 보셨던 일 층에 그 부부 욕실 있잖아요. 안방에는 욕실이랑 구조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스 있고요. 안에 수전, 그다음에 샤워기 다 마련되어 있고 턱이 높아요, 진짜. 그래서 따뜻하게 그냥 맨발로 이렇게 다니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일러 들어오는 것 같아요. 따뜻해요, 바닥. 예. 그리고 하부상 있는 세면대랑 그다음에 젠다이 넓게 들어와 있고요. 거울 똑같습니다. 안에 모두 내부 기기 제품 모두 다 동일하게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마지막이 이제 방입니다. 방으로 가볼게요. 방이 두 개인데 어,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로폭이 되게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미터예요. 반대쪽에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 여섯 자 들어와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제가 남동향이라 그랬잖아요. 정확히 지금 남동향으로 창호 두 개 크게 놔주셨고요. 그 다음에 폭 재드려야죠. 그죠? 보일러 조적에 들어와요. 저 자리는 이 점 구삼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여기 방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 방 하나 메인 룸 하나 있고요. 이 층에 서브 룸 있습니다. 대신에 굉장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로폭이 넓죠. 넓은 방이고 에어컨은 없습니다. 이 점 먼저 안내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일러 조적에 들어올 텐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마감 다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개방감 정말 시원시원하게 탁탁탁 튀어져 있죠. 방이 두 개여도 방 사이즈도 넓기 때문에 짐이 정말 조금 나 미니멀 라이프로 올 거야, 미니멀 라이프를 하겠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여기 이 주택 같은 경우에도 부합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홈지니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과 공감 가능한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